요양보호사로 온 그 사람 사십 년 전 제 첫사랑이었습니다. 남편이 쓰러지고 나서 요양보호사를 구하게 됐어요. 저 혼자 감당하기엔 밤낮이 너무 벅찼거든요. 며칠 뒤 현관 초인종이 울렸고 낯익은 눈빛의 남자가 서 있더군요.
김영자님 맞으시죠?
그가 웃으며 말했어요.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. 그 목소리, 그 눈빛. 사십 년 전 끝내 잡지 못했던 사람, 윤호였어요. 그 사람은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가족 사정으로 갑자기 이민을 갔고 그 후 연락이 끊겼죠. 한참 울며 지우려 했던 이름인데 이렇게 다시 만날 줄은 몰랐습니다.
그때 못 와서 미안했어.
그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.
영자야, 사실 늘 찾아 헤맸어. 근데 너 결혼했다는 소식 듣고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봤어.
그날 밤 남편이 잠든 사이 그가 식탁에 앉아 따뜻한 차를 끓여줬어요. 마주 앉아 우리는 사십 년 전 못다한 이야기를 조용히 천천히 꺼냈습니다. 살다 보면 잊은 줄 알았던 이름이 어느 날 문 앞에 찾아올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지나간 시간만큼 그 마음도 조용하고 따뜻해지더군요. 당신도 누군가 떠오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